중학교 3학년 때부터 혼자 살았어요. 그때 지금보다 훨씬 더 돈이 없었고요. 근데 어느 날인가 햄버거가 되게 먹고 싶은 거예요. 그 맥도날드에 1,000원짜리 햄버거 팔잖아요. 그때 주머니에 5,000원이 있었는데 그게 일주일치 식비였어요. 그래서 맥도날드에 그 1,000원짜리 햄버거 5개를 샀어요. 빵에 패티 한 장 들어가 있는 그냥 햄버거. 이틀에 하나씩 꺼내 먹으려고 냉장고에 챙겨놨어요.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그 차가운 햄버거를 씹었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아니요. 억울해서. 세상엔 좋은 것도 맛있는 것도 정말 많은데 내 혓바닥엔 그 1,000원짜리 햄버거가 너무 맛있다는 게 억울해서 눈물이 났어요. 그래서 성공해야 돼요.